자, 이제, 이제 이론진도를 나가는 걸 얘기해 줄게, 알겠나? 응? 선생님, 요 메커니즘을 얘기해 주니까 잘 들어봐. 이론 진도다. 이래 생각이 돼. 일 단은, 이 단은, 삼 단은, 사 단은, 오 단은, 육 단은, 칠 단은, 팔 단은, 구 단은, 십 단은, 십일, 십이. 자, 요것도 이제 나가고, 예를 들면 요게 이제 예를 들면 미적 이. 일 단은, 이 단은, 삼 단은, 사 단은, 오 단은, 육 단은, 칠 단은, 팔 단은, 구 단은, 십 단은, 십일 단은, 십이 단은. 확통. 일 단은, 이 단은, 삼 단은, 사 단은, 오 단은, 육 단은, 칠 단은, 팔 단은, 구 단은, 십 단은, 십일 단은, 십이 단은. 기배. 이론진도를 나가는 방법 해줄게. 자, 진도를 나갔어요. 이때가 굉장히 중요하다, 알겠나? 여기서 만약에 더 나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? 이걸 잊어버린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형제야. 이게 내가 한 가지 비유를 딱 들면 있잖아. 봐. 요게 형주 머리야. 요, 요 바가지를 해가지고 물을 딱 붓는 거야. 물이 차겠지, 그치? 물이 새, 안 새? 항상 명심해라. 네가 공부를 하면 공부를 할 만큼 물의 높이가 높아져, 안 높아져? 높아진 만큼 잊어버린 게 많아, 안 많아? 이게 문제야. 그래서 막상 학생들 있잖아. 진도를 쭉 빼고 그 다음에 이론이 나간다. 보통 학원에서도 그래 나가고 있잖아. 보통 과외에서도 그래 나가는데 진도를 쭉 빼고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응용 문제를 쭉 푼다. 야, 이론은 좋지. 실제 이게 적용이 안 돼, 보면. 알겠나? 왜? 진도 쭉 빼고 나 이때쯤 내가 네가 빼는 것만큼 잊어버린다 생각하는 거야. 선생님은. 똑 봐봐. 요즘 탔지? 계속 봐봐봐. 더 이상 올라가겠나 안 올라가겠나? 안 올라가. 만약에 진도만 쭉 빼서 다 점수 오를 것 같으면, 야, 독재 애들 중에 실패 본 애들 있겠니? 재수생 중에 실패 본 애들 있어. 진도 다 빼는데. 안 된다 알겠지? 그럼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은 요 정도 배웠으면 요 파트와 관련해서 내가 딱 정리를 시키는 거야. 학원 프린트를 딱 주면서.
알겠나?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등급이 예를 들면 중 구십 점 이상, 최상 팔십오 점 이상은 내가 받았으면 좋겠다. 시험 쳐보는 거야. 그럼 네가 알고 있던 이론이라는 게 또 뭐가 있냐면, 이론이라는 것은 내가 배운 이론만 가지고 되는 건 아니야. 알겠지? 자, 이론을 설명 들었습니다. 당연히 문제를 풀어야 돼, 안 풀어야 돼? 문제를 풀고, 아, 이론이 이렇게 적용되는 걸 알아야 돼, 안 알아야 돼? 알아야지, 그지? 자, 여기서 문제 푸는 것은 네가 답지 참조해서 풀고, 이제는 여기서 플러스 시험을 쳐야 돼, 안 쳐야 돼? 시험을 쳐야 돼. 이게 그런지 왜 그러냐면 네가 한번 생각해봐. 고등학교 다닐 때 애들 있잖아. 일 년에 여름방학 있고 겨울방학 있잖아. 그지? 중간고사, 기말고사, 중간고사, 기말고사 있나 없나? 자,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단원 세 개 단원 공부하고 중간고사 탁 시험 쳐주나 안 쳐주나? 요거 다 정리하고 다 공부 다 복습한다. 깊이 있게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시험 치기 위해서 뭔가를 공부하는 것하고 그냥 내가 공부해서 아는 것하고 다르다고, 깊이가. 그 다음 기말고사 때 또 딱 해주나 안 해주나 이렇게. 그러니까 네가 이 책을 한꺼번에 진도 나간다는 게, 어? 안 좋은 거야. 이, 이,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야, 사실은. 이만큼쯤에서 내가 딱 꺾는 것도 있잖아. 굉장히 크게 꺾는 거야. 왜 네 번 끊을 게 하려면 내가 우리 너무 힘드니까. 우리가 네 번 못 끊는 이유는 뭐냐면, 얘들이 네 번 끊을 수 있는 이유는 얘들은 누적으로 테스트 안 치니까. 그 전체 시험 치는 것도 아니니까. 우린 전과목이 누적으로 드러나 안 드러나? 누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 전에, 요 전에까지는 진도가 어차피 다 끝나야 되는 거야. 이때 돼가지고 전체, 전체 복습이 또 들어가야 되니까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보통 두 번 아니면 세 번으로 나눠서 선생님이 라인을 딱딱 잡아 정리가 들어가는 거야. 네가 하고 난 다음에. 그럼 난 이제 곧 있어가 네가 이제 요, 요, 요 시험을 딱 쳐줄 거야, 이게 이제. 응? 이제 진도 이건 있잖아. 이렇게 생각해. 이게 내 걸로 되잖아. 이 뒤에도 그냥 시간이 걸릴 뿐 내게 돼. 이게 정복이 된다 안 된다는 것은 이게 어느 만큼 탄탄하냐 안 하냐고 관련이 있어. 이놈이 탄탄하면 이놈 정복은 쉬워. 근데 이놈이 탄탄하지 않으면 이놈을 정복했다가 이놈이 또 몰라. 계속 맞물려. 알겠나? 그러려고 선생님이 이놈 정복할 때 이놈 복습을 해야 되니까 이놈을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? 정리를 해놔야 되는 거야. 이걸 하면서 네가 복습할 거리가 없다는 게 문제가 심각한 거지. 통계를 배우고 있는데 확률에 대해서 뭘 복습해야 될지 모르고 통계만 계속 배운다면 통계를 배우는 이 시간에 확률에 뭔가를 잊어버리고 있는 거지. 니는 안 잊어버린다 하지만 모를 일이지.
안 잊어버리는 사람은 없거든, 사실은. 알겠나? 근데 뭐 나는 잘 안 잊어버리는 스타일이라 하니까 선생님이 걱정이 진짜 진짜 하늘만큼 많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사실은 왜 되냐면 있잖아. 여기에서 성공 여부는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유지하면서 이걸 배워야 점수가 올라가는 거야. 근데 이걸 유지하지 않, 이걸 유지하지 않으면서 이걸 배운다는 것은 이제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식으로 이제 계속 돌아가는 거야. 이제, 이제 끝장나는 거야. 알겠나? 근데 이것도 정리를 안 해놓고 니는 하, 괜찮다, 잘 안 잊어버린다니까. 그게 이제 선생님이 걱정이 되는데 무슨 수로든지 이걸 해결해야 된다. 이제. 알겠나? 어? 네가 이때까지 배운 걸 어떤 식으로도 해결해야 돼. 시간을 투자해가. 어? 괜찮다, 알겠나? 이거 명심해라. 처음 안 할 때야. 한 바가지여면 한 바가지만큼 올라가고 두 바가지 두 바가지만큼 올라가지. 이 얘기는 뭐냐면 오십 점 맞는 애야. 아무 책 봐도 그냥 팔십 점은 금방 올라가. 알겠나? 왜? 오십 점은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맞을 수 있는 점수로 치면, 예를 들면. 그런데 구십 점 맞는 애가 구십팔 점 맞으려면 얘보다 훨씬 많이 해야 돼. 이유는 뭘까? 이게 불안하거든. 이거 먼저 유지를 해야 돼, 안 해야 돼? 유지하고 올라가는 거잖아. 유지 비용이 필요해. 얘가 그러니까 이만큼에서 요거 올리기 위해서 붙는 양하고 요만큼 올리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만큼 올리도 붙는 양하고 이놈이 더 많이 들어. 이놈이 이만큼 유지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볼 때마다 쑥쑥 빠져. 그러니까 적당하게 공부하면 계속 빠져. 양이 막 증가돼야 돼. 계속 바가지가 커야 돼. 요만한 바가지로는 더 이상 못 건다 알겠나? 바가지가 커야 된다 알겠나? 어? 이건 내가 다음에 얘기해주고, 어쨌든 네가 지금 전체적으로 복습하면 다 들어가야 된다 알겠나?